백악관도 없고 대통령도 없는 현 미국, 그리고 미 백악관은 완전히 폐쇄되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는 대통령이 없었습니다. 바이든 정부라는 건 미국민과 세계 인류에게 보여주기 위한 쇼게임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백악관이 준비되었습니다. 새 정부 새 세상을 이끌어갈 미국의 미국민의 백악관이랍니다. 우리님들이 잘 알고 계시는 비상시에 미국 대통령 관저 샤이엔이랍니다. 모든 걸 샤이엔으로 이미 옮겼고 이곳에서 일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제 미국민에게 알릴 날만이 남았습니다. 오늘 도미니언 이 뉴스에 나왔네요. 이들이 바로 불법 선거 주모자들인데 이놈들이 폭스뉴스를 상대로 소송을 걸었답니다. 그참에 폭스뉴스에서 도미니언이 한 짓을 모조리 폭로했답니다. 그래서 도미니언을 비롯 불법 선거와 관계된 자들 모두를 체포할 예정이랍니다. 사장님께서 올려주신 로리 라이풋이란 자는 전 시카고 시장으로서 오바마 놈 친구였으며 원래 남자였던 놈이 여자 행세를 해온 transvestite였답니다. 1월에 체포되어 이번 4월 14일에 사형되었답니다. 그리고 현재 일리노이주 주지사도 곧 사형될 예정입니다. 바이든 정부 매니지먼트 사무실 직원들이 체포되고 있는 중이며 바이든 정부 관련자들 체포는 계속될 예정이랍니다. 푸틴은 유크레인에 있는 아드레노크롬 랩을 모두 destroy 파괴해버렸답니다. 푸틴에게 두엄지척입니다. 미국 방부에서는 바이든 정부 소속 재미 유크레인 ambassador를 체포했습니다. 현재 기트모 법정에 섰답니다. 리즈 체니, 딕 체니 전 부통령 딸이 체포되어 기트모 감옥에 감금되었답니다. 미국 방부 장성들 중 마크 마일리 사형 소식이 뉴스를 탔네요.